안녕하세요. 저는 영선중학교에서 사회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 이재환입니다. 학생들이 오늘 수업 주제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직접 활동을 해봄으로써 본인이 수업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수업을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이것이 에듀테크 수업의 참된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어, 자, 이게 나오네요. 한국 사회 변동의 최근 경향 중에서 첫 번째, 자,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자, 이야기를 함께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우리 Slido로 한번 들어가 주시겠습니까? 네. 자, Slido에 들어오셔서 어, 여러분 여기 번호 나와 있죠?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자, 퀴즈방으로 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이름을 자, 또박또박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열 명 들어왔고요. 자, 친구들 다, 다 들어오셔야 퀴즈가 시작됩니다. 네, 첫 번째 문제 정답이 뭘까요? 산업화요. 산업화인가요? 네, 산업화인데 네, 어떻게 됐나 볼까요? 어, 네, 여기 한 명이 틀렸네요. 음, 자, 다음. 자, 현재 자, 진영이가 어, 가장 빨리 풀어줬고, 어, 우선 SLIDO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동기유발이나 전시학습 확인하는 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정보와 세계화 이런 내용들을 배웠죠? 자, 기억 잘 이제 나십니까? 네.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어떤 내용을 이제 할 것인가? 자, 교과서 이백십팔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제 내용이 바로 자, 저출산과 자, 고령화에 대한 내용인데, 우리 자, 뉴스를 한 편 보고 이 내용을 같이 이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자, 이렇게 자, 뉴스를 자, 확인해 보았는데요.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인구 문제, 이 두 가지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렇죠. 자, 바로 뉴스에서도 나왔다시피 자, 저출산과 자, 고령화가 우리나라의 아주 심각한 자, 문제라는 거 자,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수업 시작하기 전에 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여러분이 저출산, 고령화하면 무엇이 떠오르는지 우리 한번 워드 클라우드를 한번 같이 진행해 볼까요?
크롬북으로 자, SLIDO 다시 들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칠이칠일공. 자, 코드 번호 입력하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자, 저출산 고령화하면 생각나는 단어 또는 느낌을 어, 명사형으로 어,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출산 고령화를 떠올리면 생각나는 단어나 느낌. 자, 여러분 이게 굵을수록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렇지, 우리 많은 학생들이 공통으로 써준 단어겠죠. 자, 사회 문제 중에 하나인 저출산 고령화. 자, 여러분이 사회 문제를 써주셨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워드 클라우드를 바탕으로 해서 자, 오늘의 학습 주제인 자, 저출산과 고령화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오늘 저출산과 고령화의 내용 그리고 그 문제점을 같이 학습한 뒤에 어, 캔바로 어, 대응 방안 포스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내용을 먼저 잘 이해해 주셔야겠죠? 자, 교과서 이백십팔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저출산과 고령화에 대한 자, 이야기가 이제 나와 있는데요. 자, 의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신생아 수는 줄고 노인 인구 비율은 늘어나는 현상. 그렇죠? 자, 수업 주제에 맞는 다양한 에듀테크 내용을 미리 구상한 후 이 내용을 바탕으로 어떻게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지를 구상을 합니다. 언론에서는 이 내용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자, 빅카인즈 뉴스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어, 인터넷에 자, 빅카인즈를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 뉴스를 분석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자, 선생님이 먼저 시범으로 자, 저출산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여기 저출산을 치면 이렇게 사천칠백삼십 건의 뉴스가 검색이 되고요. 자, 이 중에 우리 뭐 하나만 클릭해 볼까요, 선생님이? 자, 여기 보니까 네, 중부매일, 세종시 저출산 고령화 극복을 위한 방향 모색, 이런 식으로 자, 저출산의 키워드가 담긴 뉴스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로 워드 클라우드를 해봤죠. 여기서도 저출산이라는 뉴스를 검색했을 때 어떤 연관어가 나오는지 이렇게 워드 클라우드로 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출산 하니까 항상 따라오는 게 뭔가요? 자, 고령화죠. 그리고 출산율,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자, 이 중에서 뭐 우리 뭐 좀 특이한 게 있다, 혹시 보고 한번 발표해 줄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저희 키워드를 보면 노르웨이가 있는데 혹시 저희 나라 말고도 심한 그런 저출산 그런 문제가 되는 나라가 혹시 노르웨이가?
아, 노르웨이. 그렇죠. 아무래도 노르웨이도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어, 클라우드를 통해서 이 뉴스를 분석을 한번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나머지 키워드인 뭘 분석해 볼까요? 자, 고령화를 한번 직접 분석해 보세요. 이제 어, 빅카인즈 같은 경우에는 사회 수업에 맞는 어, 다양한 뉴스들을 분석할 수 있어서 어, 아이들이 이 주제가 어떻게 뉴스에서 나오는지 어, 사회 현상을 좀 더 어, 적극적으로 알 수 있다는 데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양성평등 및 일, 가정, 양립 문화를 확산한다. 자, 이런 것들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실시하고 있는 저출산 극복 방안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멈출 수 없겠죠. 자, 책에 나온 내용 이외에도 자, 여러분들의 어, 반짝이는 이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우리 캔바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캔바에 들어가면 선생님이 자, 방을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걸 왜 여기다 띄워놨을까요? 그렇죠. 여기에 해당하는 번호가 여기에 맞춰서 자기의 포스터를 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캔바의 포스터 기능을 활용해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저출산과 고령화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자, 포스터를 한번 제작해 볼게요. 자, 제작해서 여기 위에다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캔바는 학생들이 공유를 바탕으로 해서 다른 학생들의 의견까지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올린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조금만 배열해 볼게요. 여러분이 자, 만든 거를 한번 보면서 같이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당신의 아이들이 미래를 빛냅니다. 혹시 이거 작성한 사람? 어, 자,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이제 아이를 낳아서 미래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게 해주라는 내용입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어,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자, 수업에 대한 여러분의 느낌을 우리 포스트잇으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자, 여러분이 오늘 자, 이 수업을 직접 해보고 무엇을 느꼈는지 한번 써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몇 사람만 대표해가지고 발표 한번 자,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어, 이것이 아무래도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사회적 문제이다 보니까 더욱더 좀 심각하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아, 그게 저출산이랑 고령화가 제 생각보다 멀리 있는 줄 알고 있었는데 이 수업을 통해서 생각보다 가까이 있었다는 걸 깨달았고 직접 포스터 제작을 하면서 다시금 이 문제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나중에 제가 어른이 되었을 때 이 문제 해결에 대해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아주 잘했습니다. 네. 어, 여러분도 다 비슷한 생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 앞에 다가온 저출산과 고령화의 문제점, 어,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또 어른이 되면 어, 이런 우리나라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큰 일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어, 먼저 신기했습니다. 교과서로만 수업하던 기존의 수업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수업을 경험해본 느낌이었는데요. 수업을 진행할 때 책으로 먼저 개념을 배운 후 캔바나 SLIDO 등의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자신이 배운 내용을 활용해보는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이때 자신이 배운 내용을 알고만 있지 않고 저출산 극복 포스터를 만들어 본다던가 저출산 해결에 대한 의견을 제시해 본다던가 해서 더 기억에 남게 되었던 것 같고 수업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듀테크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전에는 소극적인 친구들은 자발적으로 발표를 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에듀테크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다른 친구들의 의견이나 제가 알지 못했던 색다른 아이디어들을 더 쉽게 같이 공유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수업의 주인공이 됐다는 느낌을 받아서 더욱 열심히 수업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시대의 흐름은 거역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흐름에 따라서 이 수업 주제가 어떤 에듀테크와 접목됐을 때 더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를 항상 고민하고 어, 이 내용을 바탕으로 어, 무엇보다 학생들이 참여하고 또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어, 수업을 준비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